자, 이게 바로 산골 버들치 매운탕입니다.
오, 맛있는 냄새.
아우, 죽여주는데?
이야.
아, 진짜 비주얼이 끝내주네요. 진한 국물, 진짜 맛있겠다.
자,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자고.
아.
1급수 버들치에 양아가루와 석장으로 감칠맛을 더한 국물 맛, 어떨까요?
박수 주세요. 여러분 박수 주세요. 네. 아, 이거 박수 쳐야 됩니다. 국물이 꼭 그 어죽 맛 있잖아요. 아주 잘 끓여진 그 어죽.
오케이.
그 어죽의 맛이 나요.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매일 달라지는 자연 속에서 오늘은 어떤 기쁨을 얻게 될까요?
야, 이게 날이 조금 흐리더니 좀 눈이 좀 오는데요? 살짝?
그러게 말이에요. 아, 춘사월에
오. 야, 이게 4월에 눈이 웬 말이야, 이거.
그러게요. 아름다운 봄을 계절도 씻어야만 하나 봐요. 뭐 힘차게 돋아나는 새싹을 더욱 단단하게 하기 위한 과정이겠죠.
눈이 내리네, 꽃 피는 이집에
야, 눈이 진짜 많이 오네요. 와.
눈이 내리네.
이건 자작나무잖아요.
네.
집 바로 뒤에 자작나무가 있었네요.
수액의 황제.
아, 지금 그럼 수액이 있나요? 지금은?
아, 곡우 전까지는 원래 나와요. 곡우 무렵에 그 지리산에 올라가지고 자작나무 수액을 한번 먹어야 1년 동안 건강하다고 그래가지고 신라시대 때부터 그런 풍습이 있어요.
네. 아니, 어떻게 그런 걸 다 이렇게 아세요? 이게 뭔가 역시 찢어진 백과사전.
찢어진 백과사전.
아, 대단하시네요, 정말.
그러게요. 이게 좀 끝물인 것 같긴 한데 나오는 거 맞겠죠?
제가 만약에 여기서 수액이 나온다면 그냥 백과사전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찢어진 백과사전이 아니라.
어떻게 됐어요? 나와요?
나오지요.
나와요?
자, 이걸로
오, 나온다, 나온다. 우와!
줄줄 흐르죠, 이거. 이제 백과사전?
오, 찢어진 부분을 지금 테이프로 막 붙인 것 같아요.
<laughs> 어이, 진짜 잘 나온다. 흐르는 수액을 모을 수 있도록 통에 받아주는데요. 예, 마실 수 있는 양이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요.
자, 우리 이제 다른 거 좀 더 둘러보고 이제 오면서 한 모금 하고 가자고.
네. 알겠습니다.
자연을 거니는 작은 일에서도 채워지는 삶의 활력. 그래서 매일매일 이 길을 걸으신다고 하네요.
야, 여기는 길이 참 예쁘네요.
아, 여기가 내가 가장 그 좋아하는 오솔길, 산책길.
아,
여기 오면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예.
이 울창한 잣나무 숲이 사람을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요.
물기를 머금어 더욱 진해진 잣나무 향. 눈발 날리는 숲에서도 행복은 예외가 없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 좋은 거 있어요.
좋은 게 있다고요?
네. 승윤 씨, 이거 뭔 줄 알아요?
예. 이게 뭐죠? 이게 취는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 취 아니고 미나리 싹이라고 그래요. 산미나리하고는 달라요. 미나리 싹.
맛있는데요?
쌉싸름하면서 상큼하잖아.
예.
예. 그리고 이런 계곡, 습한 곳 이런 데서 자라는데 흔한 게 아니에요.
오.
연하고 향이 좋아서 겉절이로 무쳐 먹어도 최고라는데요. 뿌리는 도라지와 효능이 비슷하대요.
승윤 씨, 이거 봤어요?
네.
뜯으면서? 이렇게 하얗게 뭐 나오잖아.
아.
이거 보통 약이 되고 있는 것들이 하얀 진액들이 나오는 것들이라고.
아, 또 좋은 식재료 하나 생겼네요. 자, 이제 또 어디로 가볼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도라지인데 도라지?
오, 정말 도라지 줄기네요? 야, 이거 오늘따라 더욱 반가운데요?
아씨, 궁금하네 이거 완전. 어, 싹 올라온다. 아, 싹 올라온다.
오! 아, 싹이 올라오는구나.
젖은 흙 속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산도라지. 야, 어느새 주변엔 진한 도라지 향이 풍깁니다.
어? 우와, 이거 대물이다 이거.
오! 이야. 이게 지멋대로 생겼네요.
이게 지멋대로 생겼지?
예.
야생 것들은 이렇거든. 이건 완전 약도라지네.
와. 이 향이 얼마나 진한지 이 향만 맡아도 이미 먹은 것 같아요.
궂은 날에도 자연은 빈손으로 돌아가게 하질 않네요.
자작나무 수액 먹으러 가야지.
네. 아, 잣나무 수액이 있었지?
뭐 많이 나오진 않았겠지만 일단 맛을 한번 보자고.
네. 한번 가보죠, 뭐.
가자고.
미네랄과 영양성분이 월등히 높다는 자작나무 수액. 기대가 됩니다.
아, 좀 들어왔는데요, 물이?
한 모금. 딱 한 모금이네. <laughs> 자, 야, 너 너무 아니야, 아니야.
형님 먼저 드셔야죠.
아우 먼저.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아우 먼저.
아, 형님 먼저 드세요. 아, 이거 조절 잘해야지 또 괜히 또 많이 먹으면 또. 딱 반만 먹겠습니다.
아이, 그래도 뭐. 아니, 다 마셔도 돼. 어,
뒷맛이 좀 깔끔해요.
깔끔하지.
네.
더 마셔.
아닙니다. 이거는 형님 드셔야죠.
아, 승씨 마셔.
아, 이게 뭐라고 이게.
나야 뭐 여기서 맨날 먹는데. 아, 마셔.
아이고, 참.
진짜.
아유.
나 화낼 거야. 그래도 맛은 봤네.
아, 자연인 진짜 서운하신 거 아니죠?
승윤 씨, 가는 길에 이거 좀 따가자고.
네. 아, 이거 표고네요?
표고, 표고.
오, 어우, 많이 열렸다.
야, 진짜 표고가 탐스럽네요. 근데 표고 색깔이 좀 하얀데요?
완전히 햇볕이 차단된 곳에서는 검은 표고가 나오는데 봄에 햇살이 살짝 조금만 들면 백화고라는 표고가 나오거든.
흰 빛깔을 띠는 백화고는 표고 중에서도 으뜸으로 치는 거래요.
무슨 꽃 같기도 하고. 예쁘게 생겼다.
그러게요. 저녁거리가 아주 두둑해졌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진짜 부러울 리가 없겠네요. 자, 눈이 그치자 또 어디를 가시네요?
아, 여기 이런 데가 있었네요.
여기가 내 어장이야.
오.
뭐 저기 밤에 저기 한번 산내기도 나오고 버들치 가지고 그냥 바글바글하지.
워낙에 고기가 많은 곳이라 늘 어망을 넣어두신대요. 단백질이 필요하다 싶으면 가지러 오는 거죠.
우와! 오! 와! 엄청 많은데요, 여기는?
오! 야, 이거 이틀 만에 확인하신 거라는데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내가 뭐라고 했어?
오.
이렇다니까.
이거 한 5인분은 되겠는데요?
충분하네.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거 버들치라고 완전 1급수.
아, 버들치?
그러니까 이런 계곡에만 사는.
아, 오늘 저녁은 고기 반찬이겠네요. 아, 녀석들. <laughs> 출출함이 몰려오는 저녁, 본격적으로 저녁 준비를 시작해봅니다.
아우, 손질 다 해오셨네요.
아이고, 이거 깔끔하겠지.
<laughs>
네. 자, 이제 매운탕 하나 만들어 볼까?
네.
먼저 시래기를.
아, 시래기.
자, 그렇지. 매운탕엔 그래도 시래기가 최고지.
진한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 겨우내 말린 시래기를 먼저 깔아주고요.
네.
그리고 손질한 고기까지 넣습니다. 아우, 푸짐하네요. 산에서 오는 길에 따온 표고도 썰어주는데요.
하나 잘랐는데도 엄청난 양인데.
많은데요, 이거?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
그러게 말이야. 다 넣자고 푸짐하게. 만능 양념장.
만능 양념장.
매운탕의 얼큰함은 자연인표 만능 양념장으로 살리는군요.
고춧가루가 좀 들어가야 그래도 매운탕 맛있지.
그렇죠.
얼큰하게.
네.
이게 뭔 줄 알아?
이거 뭐예요?
모르지.
화학조미료예요?
양하. 나만의 레시피.
아, 양하를 이런 식으로도 먹어요?
그렇지. 이게 감칠맛이 아주 끝내줘요. 화학조미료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
쌉싸름하면서도 매콤한 향 때문에 생강가루처럼 쓰기도 한대요. 그래서 양하꽃을 말린 뒤 갈아두셨다고 합니다.
자,
자, 이제 기다림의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형님 근데 아까 낮에 요리하실 때는 좀 서툴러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다르네요.
재료 자체가 워낙 좋잖아.
네.
그러니까 아, 먹과 뭐는 조화가 좀 되겠다. 우리가 궁합이라고 그러잖아. 음식의 궁합.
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
이 냄비 안에서도 지금 최고의 맛이 완성되고 있겠죠?
맛있는 냄새가 벌써 올라오네요.
자, 자연 식재료들로 끓여낸 버들치 매운탕의 맛이 깊어갑니다. 꽃샘추위의 한기도 이 국물 한 입이면 뭐 그냥 사그러들겠는데요.
아, 조금 싱거워.
아,
아, 이때 또 이제 들어가는 게 지금.
야, 석장까지.
부족한 간을 보충하고 파를 듬뿍 넣어서 시원한 맛까지 더해주는데요.
넣자 그냥. 미나리싹.
아, 아까 따온 거.
요거만 넣으면 끝이야.
오, 미나리 싹으로 마무리.
아, 그렇지. 살짝만 그냥 바로 꺼내기 직전에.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버섯을 이렇게도 활용하시네요.
맛있겠다. 아, 뜨거운데 뭐 별 수 없지 뭐 있는 거. <laughs>
자, 이게 바로 산골 버들치 매운탕입니다.
오, 맛있는 냄새.
아, 어우, 죽여주는데?
이야.
아, 진짜 비주얼이 끝내주네요. 진한 국물, 진짜 맛있겠다.
자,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자고.
아.
1급수 버들치에 양아가루와 석장으로 감칠맛을 더한 국물 맛, 어떨까요?
박수 주세요. 여러분 박수 주세요. 네. 아, 이거 박수 쳐야 됩니다. 국물이 꼭 그 어죽 맛 있잖아요. 아주 잘 끓여진 그 어죽.
오케이.
그 어죽의 맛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오래 끓일수록 고기가 이렇게 연하기 때문에 퍼져가지고 어죽화 돼.
네. 아, 진짜 맛있네요.
눈까지 맞았던 날이라 뜨끈한 국물이 더욱 좋겠어요.
좀 밖에서 사 먹는 맛이 좀 나긴 나요. 이게 그 양하 조미료 때문에 그런 건가요?
양하 감칠맛이.
뭔가 그 감칠맛 나는 게 꼭 밖에서 사 먹을 때 그 땡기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식당에서 먹는 감칠맛은 느끼한 감칠맛이고 양하의 감칠맛은 깔끔한 감칠맛.
그리고 미나리 싹이 들어가서 그런지 좀 뭔가 산뜻한 맛도 나고.
아, 미나리싹도 한몫 톡톡히 하지.
아,
절로 어깨가 으쓱해지는 이 맛을 함께 맛보고 좋아해줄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좋네요.
누구나 다 좋아할 맛이에요. 애들도 잘 먹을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애들이 원래 한국적이어가지고 잘 먹어, 아무거나.
뭐 여기 들어오신 지 7년 정도 지났으면은 아이들도 많이 컸겠네요.
뭐 큰애가 24,
아, 둘째는
20.
20.
내가 가장 어려울 때에 역시 아이들도 가장 그 어려운 시기를 보냈지. 뭐 큰애는 아주 탁월하게 뭐 전교에서 완전 top class로 최상위권으로. 둘째도 상당히 그 잘했지. 잘했는데 역시 그 가정 환경이 변함으로써
그때 그럼 성적도 많이 떨어졌나요?
급강하했지. 그 모든 것이 다 내 탓 같아서 정말 마음 많이 아팠지.
부모의 이혼으로 충격을 받은 큰아들은 공부에 완전히 손을 놓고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예민할 사춘기 아들에게 도움은커녕 해가 됐다는 생각에 아버지로서 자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큰애 같은 경우는 고3 때까지 방황했었어. 고3 1학기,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목적지 없이 방황하고 있었는데 애엄마가 큰애를 도시락을 싸가지고 도서관을 같이 가자고 했지. 그래서 그러면서부터 이 아이가 다시 마음의 안정을 찾고 공부에 매진하는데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에 그래도 잘 가져서 정말 고맙지 뭐. 정말 내가 해주는 것보다 걔들이 나한테 해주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내가 뭐 여기서 현재까지는 아이들한테 뭐 물질적으로 많은 것을 해줄 수는 없지만 잘 사는 모습을 보면 우리 애들도 나름대로 뭐 의지가 되고 아빠가 인생을 좀 더 지금보다 더 강하고 굳건하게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지.
일찍 철이 들어 어느새 아버지를 이해하고 걱정하는 착한 아이들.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라도 더 행복한 삶을 위한 각오를 다져봅니다. 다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어제 흩날리던 눈이 어느새 하얗게 쌓였네요. 자연인도 일찍 일어나셨군요. 근데 일어나시자마자 뭘 챙기시네요?
산에 무슨 볼일이 있으신가?
아이고, 찌꺼기가 많이 찼네. 수량이 너무 늘어나니까 막히는구나.
아, 산속에 깊게 파둔 이 우물이 자연인의 상수원이었군요. 어제 내린 눈 때문에 쓸려온 진흙이 집으로 흐르는 호수를 막았었네요. 자, 페트병으로 만든 정수시설도 깨끗이 씻어줍니다.
아, 뭐 산골 생활이 잠시라도 가만히 있지 않으면 생활하기가 힘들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청소를 해줘야지 해야지. 청소 안 하고 가만히 두어서 제대로 되는 게 어디 있나요?
이 샘에 물이 고이면 페트병 속 모래와 거름망을 거쳐 집으로 맑은 물이 흘러간대요.
아이고, 다 됐다.
아유, 아침부터 산골살이에 필요한 중요한 일 하나 해결하셨네요.
아이고, 승윤 씨를 한번 깨워볼까?
오, 드럼 치시려나 봐요.
세상 살아가는 이유 너라면 어떡하겠니?
연주 잘하시는데요? 이 정도 비트면은 승윤 씨가 안 깨고는 못 배기겠는데요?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
아우, 일어났다. 성공.
하나 더 많이
<laughs> 아, 신났네, 신났어. 어우, 그렇지, 그렇지. 어이, 뭐 흥겨운 리듬과 모닝 댄스로 시작하는 아주 즐거운 아침이네요, 진짜.
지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나이스! 저는 꿈을 꾸고 있는 줄 알았는데, 형님이 이거 치고 계신 거였네요.
다시 몸이 자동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이 박자 따라갈 수 있겠어요?
허리 다치겠어.
아침부터 이게 이 박자에 맞춰서 좀 뭐 리듬을 좀 탔더니 상쾌해졌어요.
아침 체조.
네, 잠이 확 깼네요. 되게 흥겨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나도 사실은 드럼의 리듬이 굉장히 좋아했거든. 근데 도시에서는 엄두도 못 내지 이게.
그렇죠.
집에서 어디 드럼 쳤다가 쫓겨나게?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뭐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어.
그러네요.
이 산 중에 뭐 드럼 소리 좀 난다고 그래서 멧돼지는 좀 놀라서 도망가겠네.
<laughs> 저도 한번 두드려 볼게요.
별거 있나? 없어.
네.
이번엔 승윤 씨가 치겠다고요?
저는 이거 한 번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요, 리듬 좀 아는 것 같은 그런 느낌. 하, 쉽지 않네요, 진짜.
아프리카 음악 같다.
그래도 뭐 스트레스 하나는 제대로 풀리겠네요, 이 아침에. <laughs>
와.
Thank you!
손잡고 해야지, 손잡고. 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laughs> 직접 쳐보니까 와.
네. 뭔가 좀 이렇게 힘이 솟구치잖아. 내가 힘을 썼는데 힘이 난다고 들어가면.
네. 그리고 뭔가 이게 쌓여있던 것들이 다 이렇게 소리에 날아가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렇지. 이 기분 그대로 하루를 시작해보자고.
네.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풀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